증권에서 박성호 애널리스트 분이 작성하신 자료고 21년 1월 5일날 자료네요. 미스터블루 제목이 투자 의견은 NR 자료입니다. Non-rated 자료고 의견 없으시고 제목이 에오스 레드의 지역 확장 모멘텀 주목, 만화의 게임을 더하다. 미스터블루는 2002년 설립된 만화 웹툰 플랫폼 겸 CP 회사이며 현재 자회사인 블루포션 게임즈 지분이 100% 게임즈가 에오스 IP 기반한 MMORPG 게임 사업 영위 중 19년 연결 매출 기준으로 만화와 게임 비중은 각각 49%와 51%, 거의 반반 정도 하고 있죠. 보시면 오늘 박성호 애널리스트 분이 작성을 하셨는데 이 DNC 미디어, 그 다음에 미스터블루, 키다리 스튜디오까지 다 하셨거든요. 이거 제가 좀 빠르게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네이버로. 일단 미스터블루고요. 가격이 11,350원, 그 다음에 시가총액은 2,800억, 2,809억이네요. 코스닥 332. 배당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지분구조는 조성진 외 6인 60%나 갖고 있네요. 자사주 2.2%. 기업 개요 먼저 알려드리면 온라인 만화 제작 유통업 및 만화 출판업 영위 목적으로 2002년 11월 설립되어 2015년 11월 동부 제2호 이거 합병 우회 상장했다, 그 내용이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웹툰 콘텐츠를 자체 제작 후 직접 유통과 서비스를 담당하는 만화, 웹툰 등 콘텐츠 플랫폼 기업임. 황성, 야솔록, 사마달, 하승남의 지적재산권을 보유함. 이오스 게임 인수를 통해 게임 사업에 진출하였으며 게임 사업 부문을 분할하여 2018년 10월 블루포션 게임즈를 설립함 이라고 했네요. 연간 실적은 매출액 계속 꾸준히 정리하고 증가하고 있고, 이때 게임 연결 매출 들어온 건지 영업이익이 이때 약간 드라마틱하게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쭉 늘어나고요. 그렇습니다. 돈 캐펙스 투자할 사업이 아니라서 캐펙스 투자 없고 현금은 계속 늘어나고, 영업이익률 보면 거의 10% 하다가 게임 들어오고 20%씩 되고, ROE도 어마어마하네요. 30%, 22%, 컨센이지만 20%대. 부채 비율은 거의 자기 자본으로 운영하는 회사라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20%, 30%.
유보율도 좋은 것 같고, PER, PBR이 좀 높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거 같이 좀 비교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사업 보고서까지는 못 볼 것 같고 시간 관계상 제가 뭘 보려고 하냐면 디엔씨 미디어를 좀 보려고 하거든요. 이거 어차피 같은 애널리스트 분이라 이거 보여드릴 것 같은데, 디엔씨 미디어가 웹툰 산업의 최대 수혜 기업이라고 하고 있고, 웹툰 IP 기반 2차 콘텐츠 사업성 부각, 그 다음에 이거 한국 콘텐츠가 스위트홈 흥행으로 해서 웹툰 IP를 기반한 이런 이제 기업들, 우리 디엔씨 미디어, 그다음 미스터블루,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기업들이 다시 re-rating을 받을 것이다 라고 했고요. 그래서 보면 디엔씨 미디어가 시가총액이 4,900억, 거의 2배 가까이 됩니다. 5천억 가까이 되고, 지금 미스터블루는 2,800억. 여기 카카오 페이지가 지분 투자를 해서 가지고 있네요. 디엔씨 미디어는. 제가 시간이 되면 나중에라도 이거 디엔씨 미디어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저도 좀 좋게 보고 있는 기업이라 비교를 좀 하면, 여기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19년도부터 이제 20년 이렇게까지, 22년 전까지 미스터 블루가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더 좋고요. 근데 이제 PER도 훨씬 높은데 디엔씨 미디어가 이거는 웹툰 기반으로 이제 향후에 더 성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 근데 이제 저는 생각에 약간 미스터 블루를 양발잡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아까 리포트 보여드린 것처럼 게임까지 같이 갖고 있는, 게임 IP까지, 이오스라는 IP까지 갖고 있어서 웹툰 IP 기반으로 게임도 향후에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디엔씨 미디어만큼의 PER를 못 받는 게 의문이다. 조금 그렇습니다. 가격이 비싸 보이진 않는다. 두 개 경쟁 업체를 피어 그룹을 비교했을 때. 근데 이제 웹툰만 보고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디엔씨 미디어가 더 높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일단 그래서 리포트를 마저 읽어보시면, 만화에 게임을 더하다. 이거 아까 이거 들었고, 만화는 무협 만화 미스터 블루가 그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만화들 많습니다. 그 무협지의 top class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화는 무협 만화 4대 천왕 황성야설록 사마달 하승남과 김성동 작가의 작품에 대한 포괄적 저작권 보유, 자체 제작 스튜디오인 미얀마 법인 및 블루코믹스를 통한 수직 계열화 효과로 인해 매년 10%대 중반의 OPM 영업이익률을 시현 중. 웹툰 가이드에 의하면 미스터블루 플랫폼 PV는 2019년 기준 8,495만 뷰로 국내 웹툰 12위이며 전체 웹툰 PV 0.3%에 불과. 다만 무협물과 할리퀸 장르물의 독보적인 강점을 갖고 있어 여타 플랫폼 대비 결제 전환율이 높은 편이다. 이것도 좋은 것 같고요. 20년엔 전년도 11월 정액제 가격 인상 효과 기존 1만원에서 2만원으로 온기 반영되면서 전체 외형 성장을 견인 중에 있음. 동사는 2020년 들어 젊은 독자층 확보를 위해 기존 무협 장르의 로맨스와 판타지를 가미한 신무협 웹툰을 연재하기 시작했으며 20년 11월부터 신무협 장르인 무신전기를 일본 픽코마에 선보이기 시작. 21년엔 일본 라인망가를 통해 정통 무협 만화 염라의 일본 현지 서비스를 시작하며 국내에서도 젊은 독자층이 선호하는 판타지 등으로 장르 다변화를 모색할 예정. 그리고 게임은 동사는 2016년 에오스 IP 인수 이후 2018년 게임 사업부 물적 분할을 통해 블루포션 게임즈를 설립. 블루포션 게임즈는 2019년 8월 28일 국내 시장의 모바일 기반 MMORPG 에오스 레드 출시. 에오스 레드는 2019년 8월 9월 일매출 5억 원을 달성하면서 흥행에 성공한 것으로 평가. 에오스 레드는 2020년 7월 22일 대만 시장에도 출시해 7월 8월 일매출 2.7억 원을 달성. 21년엔 에오스 레드의 기타 해외 시장 출시. 22년엔 에오스 후속작 출시 준비 중. 에오스 레드의 지역 확장 모멘텀 주목. 동사의 시가총액은 2019년 7월 2천억 원대, 20년 6월 3천억 원대로 각각 수직 상승. 이는 에오스 레드 한국, 대만 출시로 인해 동사의 시가총액에 미반영됐던 게임 사업 가치가 더해진 것. 블루포션 게임즈는 20년 1분기 동남아 15개 국가의 에오스 레드를 동시 출시를 계획 중. 동사의 게임 사업은 만화산업 대비 매출과 마진이 상대적으로 좋은 편. 안정 성장 사업인 만화에 비해 에오스 레드의 지역 확장 효과를 앞세운 게임의 증위 효과가 강한 관계로 동사 주가의 catalyst인가요? 이게 촉매제는 당분간 게임 사업이 될 것으로 전망이라고 하셨네요. 저는 근데 뭐 안정적인 만화 사업도 하고, 이것도 해드리면 좋은데 시간이 좀 없네요.
계속 뭐 영업수익 증가하고 게임은 드라마틱하게 증가한다 보여준 거고, 둘 다 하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top pick은 미스터블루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또 같이 보시면 좋은데 이상으로 리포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